우주생활 NASA 기록이미지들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일민미술관입니다. 이번 전시는 국내에서 최초로 열린 대형 우주 이미지 전시로 NASA가 공개한 77점의 사진을 비롯해 현대미술가들의 30개의 작품 등 모두 100여 점의 작품이 미술관을 가득 채웠습니다. NASA의 사진들은 우주를 탐험하기 위해 노력했던 인류의 흔적들을 잘 보여줍니다. 이 작품은 폭발 사고로 끝내 우주에 닿을 수 없었던 콜롬비아호 승무원들의 마지막 모습입니다. 우주의 아름다움을 기록한 사진들도 눈길을 끕니다. 알록달록한 은하의 모습을 담은 이 작품은 우주 망원경으로 촬영한 성운들입니다. NASA의 사진을 비롯해 우주를 감각적으로 재해석한 현대미술 작품들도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이번 전시는 우주의 존재를 밝혀내고 우주적 질서에 적응해 나가는 인류의 노력을 엿볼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